더 카메라 스쿨 포토샵 기초반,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배운 선택, 레이어, 효과들에 대해서 쉽게 적용해 볼 수 있는 예제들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아마 레이어 마스크와 레이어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약간 개념이 확실하게 서 있지 않을 것 같아서요. 제가 굉장히 실용적으로 활용 가능한 예제들을 준비해서 한번 같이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자, 첫 번째 사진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굉장히 파란 하늘에 역광으로 살짝 어둡게 보이는 가로등이 있습니다. 자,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 가로등을 복사해서 반대편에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는 툴들은 굉장히 많죠. 지난 시간에는 다각형 올가미 도구를 활용을 했었는데요. 다각형 올가미 도구는 이런 원을 만들 때 굉장히 각이 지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선택할 수 있는 도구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 색깔과 노출이 굉장히 확연히 구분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동 선택 도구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 선택 도구를 이용하셔서요. 자, 두 번째 항목을 클릭해 주시면은 내가 클릭할 때마다 클릭하는 주변에 이미지들이 같이 함께 붙어 있게 됩니다. 자, 지금 네 번의 클릭만으로 정확하게 이 가로등의 모양이 선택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또 확대해서 보셔도요, 아주 선명하게 선택이 되었는데요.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클릭해서 빠짐없이, 빠뜨린 부분 없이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으셔야 하고요. 자, 지금 굉장히 날카롭게 선택이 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런 후에 자, 편집, 복사, 그리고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자, 얼핏 보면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지만 사실 레이어 1이 새롭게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배경 레이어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똑같은 위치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지금 확인이 되지 않는 거죠. 사실 자, 이 이동 툴을 이용해서 레이어를 움직여 주시면 똑같이 복사가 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 레이어를 제가 한번 이제 돌려보겠습니다. 레이어의 이미지에 변형을 줄 때는요, 이 이미지에 변형을 줄 때는요, 편집, 변형, 여기서 선택해 주실 수 있는데요. 자유 변형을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자유 변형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에 이렇게 네모나게 창이 생겼는데요. 자, 이 창을 잡고 움직이시면 이미지의 사이즈가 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컨트롤 Z로 지금 원상태로 돌아갔는데요. 자, 이미지의 사이즈를 움직이는 것보다 지금 저희가 해야 되는 일은 이미지를 돌리는 일이죠. 자, 코너에 가시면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화살표가 돌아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 클릭 그리고 마우스를 움직여 주시면요, 이미지가 돌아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180도 정도로 돌려놓고요. 이미지를 움직여서 여기에 갖다 붙여 보겠습니다. 엔터를 눌러주시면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자, 아까 보신 것처럼 새로운 레이어가 하나 생겼고요. 그것이 그대로 복사가 되어서 위에 같이 붙어 있게 됩니다. 자, 확대해 보셔도 아주 자연스럽게 이미지가 분리되어서 복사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한 선택 툴과 간단한 효과들을 이용해서 합성 사진이 쉽게 만들어졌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조금 더 심화된 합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어드밴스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 사진 같은 경우에 지금 건물을 아래에서 위로 하늘이 보이게 촬영을 했는데요. 하늘이 굉장히 하얗게 노출이 많이 오버돼서 촬영된 결과물입니다. 여기에 제가 파란 하늘을 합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미지를 하나 더 열어보겠습니다. 열기, 스카이. 바로 이 하늘을 집어넣을 건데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우선 이 사진을 어드밴스 사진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사각형 선택 툴로 전체를 선택해 주시고요. 편집, 복사, 그리고 2번 파일을 누르셔서 편집, 붙여넣기를 눌러줍니다. 자, 하늘의 사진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게 다 커버가 안 될 만한 사이즈인데요. 이럴 때는 아까 배우신 편집, 자유 변형에 가셔서 이미지 사이즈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유롭게 늘려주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 비율 그대로 늘리고자 합니다. 그랬을 때는 코너를 잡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 주시면 비율이 변화하지 않고 그 비율 그대로 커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하늘이 다 커버가 될 만한 사이즈가 되었는데요. 이 상태에서 엔터를 눌러서요. 예, 이 정도 하늘이 여기 안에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됐다면 레이어를 이 하늘 모양에 맞게 잘라서 붙여줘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지 한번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 레이어를 한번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레이어를 클릭하셔서 이 밑에 있는 새 레이어를 만듭니다까지 클릭 드래그 하셔서 가져갑니다. 그러면은 배경이 복사가 되었습니다. 이 배경 레이어를 1번 레이어, 하늘 레이어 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이 안 보이게 됐죠. 배경 레이어가 모든 화면을 다 덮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하늘 부분이 삭제된다면 이 밑에 있는 하늘이 올라와 보이게 될 겁니다. 자, 어떻게 그걸 삭제해 줄 수 있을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미지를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하늘과 이 조형물, 건물의 밝기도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이랬을 경우에는 다각형 올가미 도구로 일일이 하나하나 선택해 주지 않아도, 이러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이렇게 하지 않아도 자동 선택 도구를 이용한다면 쉽게 하늘이 건축물과 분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클릭해 볼까요? 네, 지금 클릭 한 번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하늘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이때 이 부분을 Delete 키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키보드에 Delete 버튼을 누르시면 자, 사라지게 됐죠. 위에 아래에 있던 하늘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빠른 선택, 자동 선택 도구로 클릭하신 부분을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그 부분이 삭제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 밑에 있던 하늘 레이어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전부 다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클릭, 선택된 부분에 의해서 삭제. 자, 여기도 있네요. 클릭, 삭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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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ete. 네, 굉장히, 자, 이제 선택 해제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원본 사진은 이 배경 레이어 있죠? 위에 두 개의 눈을 꺼보면요, 처음에 원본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원본 레이어 바로 위에 붙어있는 하늘 레이어, 그리고 그 위에 원본 레이어가 복사되어서 일부분을 지워서 그 지운 부분이 바로 아래에 있는 레이어를 보여주게 되는 거죠. 자, 조금 더 정교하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전 하늘의 흔적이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확대하셔서 꼼꼼하게 지워주신다면 완벽한 합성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놓치지 않고 하나하나 삭제를 해주시고요. 네, 선택 해제하신 후에 여기도 남아있네요. 꼼꼼하게 하나씩 시간을 들이셔서 삭제를 해주신다면 처음 원본 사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선명하고 푸른 하늘이 있는 사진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똑같이 따라해 보시길 바라고요. 자, 이번에는 또 다른 레이어를 이용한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사진을 열어주시고요. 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내가 굉장히 어둡게 나온 사진입니다. 지금 창밖의 풍경은 아주 인상적으로 굉장히 선명하게 나왔죠. 하지만 실내가 굉장히 어둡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은 실내를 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새 레이어에서요, 곡선을 이용해서요, 커브 값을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많이 사진의 명도를 올렸는데요. 자, 눈을 한번 껐다 켰다 해보겠습니다. 껐다 켰다. 실내는 훨씬 밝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실내와 함께 실외도, 창밖의 풍경도 밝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것들이 지금 바깥 창밖의 풍경은 배경, 원본 사진의 톤이 좋을 것 같고요. 실내는 곡선으로 밝게 만든 이런 톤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우리 학습한 레이어 마스크를 이용해서 실외 창가 부분을 검정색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사용할 수 있는 툴이 브러쉬 툴이었죠. 브러쉬 툴을 이용해서 검정색으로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마우스 커서가 보이고 브러쉬가 보이지 않는다 라고 했을 때는 키보드의 Caps Lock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브러쉬의 반경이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 사진은 지금 브러쉬로 칠하려고 보니까 굉장히 직선적으로 라인이 많이 만들어진 사진입니다. 그래서 브러쉬로 일일이 직선으로 긋는 시간보다 아마 저 직선 범위를 다른 툴로 선택해주면 훨씬 더 작업이 빨리 진행될 것 같은데요. 이때 저는 다각형 올가미 도구를 이용해서 작업을 합니다. 자, 직선이니까요. 제가 다각형 올가미 도구를 이용해서 클릭, 클릭, 클릭. 자, 몇 번의 클릭만 한다면 이 전체 범위를 다 붓질을 해주지 않아도 이 창, 직선의 이 창 모양이 선택이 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요, 페인트통 도구를 이용해서 검은색으로 페인트를 부어주게 되면요, 선택, 선택 해제. 네. 처음에 배경 레이어에 있던 이 창밖의 풍경이 그대로 보이면서 실내를 밝혀줬던 곡선의 효과를 창에는 받지 않게 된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고로 좀 더 풍부한 톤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선택 툴과 레이어 그리고 효과 툴을 함께 사용을 한다면 사진 이미지의 결과물을 훨씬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몇 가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선택, 효과, 그리고 레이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준비된 예제들을 모두 다운받으셔서 댁에서 한번 직접 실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